아니 여기 앉으시면 가시면 어떡해요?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십시오. 네, 네, 네. 위험해요. 안쪽으로 나오시면 안 되세요.
어제 봤어요.
아니, 아닙니다.
두 번 봤어요.
두 번 보셨어요?
시사회 때.
성균 배우님 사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뭐야, 이건 뭐야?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大哥在遥远的那一边。
여기도요.
一个在这边，一个在那边。
성균 배우님 감독님이랑 사진 하나만 찍어요.
감독님 잘생기셨어요.
감사합니다.
太好笑了。
여러분, 저희 영화 서울의 봄 보신 분들도 많으시죠? 제일 정의로운 저희 혁명남 김준엽 장군님께서 저희 두 상급자 배우님들을 한번 이 자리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서울의 봄에서 굉장히 많은 배우들하고 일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연기를 제일 잘하시는 분이 김성균 씨예요. 김성균 씨가 제일 연기 잘하십니다. 네. 그리고 현장에서 이렇게 그 일하시는 방식이나 태도나 이런 것도 너무 훌륭하시고 이거는 같이 일하면서 제가 더 좋아하고 더 존경하게 됐습니다. 김성균 씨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많이 주지. 이게 하나라도 더 주고 싶어 하셔가지고.
챙긴 게 하나 있었는데.
이거 진짜 특별한 거예요. 감독님.
海永远没有结束的意思。
아, 근데 이런
네, 영화 서울의 봄입니다. 지금 찍으신 사진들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SNS와 주변 친구들, 지인들께 많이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终于，终于。
동나버려요.
여기도요. 이쪽도요. 이쪽도 봐주세요. 여기도 봐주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같이 호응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원래는 600잔인데 1000잔을 준비했어요. 근데 저희가 약속된 시간보다 더 빨리 1000잔이 다 소진됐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또 추우신데 그 핫팩 나눠드려서 그 핫팩에 있는 저기 우리 황정민 씨하고 정우성 씨 보시면서 따뜻하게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의 봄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제 개봉했습니다. 이제 서울의 봄 절찬 상영 중이니까요. 주변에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이런 발걸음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영화 어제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마 오신 분들이 저희 영화 서포터즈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소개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희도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좋은 추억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오늘 여러분들 찍으신 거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좀 자랑해 주시고 네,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又过去了。哦，他真的太有瘾。
네, 저희 영화 서울의 봄이고요. 네, 저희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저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네. 네, 촬영 인사, 감사합니다. 네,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저도요, 완전 팬이에요.
조심, 조심, 조심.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괜찮아요?
저 식당
아, 네네네.